아버지 손잡고 떠나는 길, 맛있는 냄새에 코끝이 찡.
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월동에 나와 있고요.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함께 가시죠.
너는 나만 믿고 따라와.
여기가 인천 본점이라 그래서 본점인 줄 알았더니 이게 원래 충청도 그건가 보네.
유쾌한 식당 투어 시작. 국밥 한 그릇에 따뜻한 맘, 떡볶이 국물엔 추억의 향, 냠냠 해금의 맛.
식당은 들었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감태칼국수입니다. 감태칼국수 주문했고 사이드로 튀김만두 주문했습니다. 어, 여기 좀 럭셔리한데 아빠? 숟가락이? 아, 여기는 테이블마다 태블릿으로 주문하고 카드 결제도 테이블에서 되네요. 그 선불로 다 계산이 됐어요. 오, 신기하다. 아, 오랜만에 구월동 왔는데 <laughs> 구월동은 진짜 주차가 너무 힘들어요. 기본 반찬은 단무지랑 배추김치, 심플. 최근에 생겼나 봐요. 식당 엄청 넓고 깔끔합니다.
오늘은 누구랑 왔어?
나 여기 처음 왔는데요? 아니, 인터넷 검색하다가 감태칼국수라는 걸 본 거예요. 근데 감태칼국수라는 메뉴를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버지 모시고 이렇게 온 거예요. 아버지가 예전에 감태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감태칼국수 파는 식당은 거의 없지 않나요? 요즘, 요즘 세대들은 감태를 모를 수도 있어요. 그잖아, 아빠. 저도 감태 어렸을 때 몰랐는데 아버지 때문에 알게 돼가지고. 만두가 맛있나 봐, 아빠. 칼국수집은 김치가 맛있어야 되잖아요. 음. 김치 살짝 익었네. 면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테이블에서 계산까지 되니까 좋네요.
여기서
음, 이게, 이게 카드 결제기, 아빠. 여기 옆에 붙은 게 카드 결제기야. 그러니까 보통 태블릿으로 주문하는 데는 많잖아요. 근데 카드 결제기 이렇게 붙여놓은 데는 많지 않은데 편하네. 아빠같이 어르신들은 주문하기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 색깔이 녹색녹색하네. 아빠 뜨거우니까 이거 덜어 드셔. 여기다가. 오, 진짜 푸릇푸릇하다. 특이하다. 감사합니다. 주문한 감태 칼국수 나왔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진짜 색깔이 그 뭐라 그래, 녹색빛을 띠고 있어요.
별로
그냥 드셔도 돼요. 이게 면도 감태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닌가? 국물은 이렇게 보시면 감태가 풀어져 들어갔어요. 음. 아, 그 감태 때문에 그 해조류 맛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맛이 나요. 어, 좀 특이하다. 면도 노릇노릇 녹색녹색 합니다. 음. 난 후추. 아빠 후추. 아빠 후추 안 쳐? 음. 면이 부드러워요. 김치 하나 올려서. 맛 괜찮은데요? 감태 맛을 솔직히 잘 아는 건 아니라서. 예, 감사합니다. 주문한 튀김만두 나왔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만두는 여섯 개. 아빠 만두도 좀 드셔. 괜찮죠, 칼국수? 면은 똑같은 그냥 비슷한 칼국수 맛이고요. 국물이 좀 특이해요. 국물이 살짝 특이한데 맛은 있습니다. 음. 아. 이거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네요. 감태가 엄청 특별하진 않고요. 그냥 맛있는 칼국수입니다.
아빠 만두. 제가 손을 닦았으니까 군만두. 이런 느낌. 음. 만두는 실하다. 음. 조금 더 바삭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빠 만두. 아빠 김치 좀 갖고 올까? 아빠 공깃밥 드실 거야? 안 드셔? 공깃밥이 필요한 국물인데 공깃밥 하나 시켜야 되겠다. 어, 결제, 결제. <laughs> 공깃밥 추가해도 바로 결제를 해야 되네요. 군만두 괜찮죠? 공깃밥 추가도 주문했고요. 공깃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국물이네요. 아, 매력 있다. 예, 감사합니다. 공깃밥 추가. 아빠 밥 드릴까? 음. 아, 공깃밥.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큰한 맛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음, 맛있네. 또 김치 하나 살포시 올려서 또 이 맛이죠. 음, 아빠 만두도 좀. 만두도 괜찮죠? 음. 이게 감태가 되게 고소한 것 같아, 아빠.
아, 어, 밥 말아 먹으니까 더 맛있는 느낌이지? 이게 국물에 밥에 전분기가 풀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훨씬 맛있습니다. 아, 어, 바람 부는 날씨였는데 어, 칼국수 탁월한 선택이었네요. 어, 저는 왕칼에 밥까지 말아서 먹었습니다. 오, 맛있는데요? 감태 칼국수가 궁금해서 온 건데 어, 맛있어요. 엄마 데리고 온다고? 주차할 데가 없어. <laughs> 아버지도 오늘 맛있게 잘 드신 것 같고요. 궁금해서 찾아온 감태 칼국수랑 만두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맛있어요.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